외출합니다. 뉴스에도 나왔는데 메가팩토리 약이 엄청 저렴하다 그래서 저도 궁금했는데 오늘 시간이 나가지고 구경을 하러 갑니다. 이따 봐요. 와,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그러면?
이렇게 쭉 돌아서 저기 주차장이 있나봐. 건너가자.
진짜 사람 많다. 메가팩토리 정문으로 들어오세요 돼 있네. 저희는 여기 근처에 남편 친구가 살아가지고 그 친구 집에 차 대고 가고 있습니다. 안 그랬으면 주차만 아마 엄청나게 걸렸을 거예요. 지금 들어오는 차들이 어마어마해요. 여기가 이제 정문인 것 같아요. 보관함에 맡기고 들어가야 된대. 어떡하지? 아까 세 개만 누르지 않았어? 우와. 저쪽부터 돌자. 한 개에 3,000원, 제가 2,000원.
이게 렌즈용인가?
렌즈용액, 단백질 제거되는 거.
그냥 눈에 넣는 게 그냥 렌즈 씻는 거야?
렌즈 씻는 거야, 이거는. 눈에 넣는 거 아니야.
아,
렌즈용 안약이 있을 거예요, 가다 보면. 집에 채운 게 없어서 하나 살라 그랬더니. 스왑. 뭔 캔디야, 이거? 말티톨 캔디구나.
오렌.
이거 화상 부위 사용 가능한 거래.
근데 이거는 근데 지금 많이 있지 않나?
그 맞아. 대일밴드는 안 사놔도 되나? 아, 계산줄이야? 뭐야, 그거?
옛날 모가지. 강아지.
강아지 이게 다야?
항생제도 있고.
살 거 있나?
아니, 없.
없어? 어머니 드시는 거 없어? 콜라겐? 동전 파스가 있어. 없어.
정식 수입됐나 봐.
그런가 봐.
컷.
작은 거 있어? 가격 괜찮아요?
콜을 해야 돼서 40개 8,000원?
아, 쿨. 40개 8,000원이면 괜찮지.
일본 게 얼마였지?
수량을 모르겠어. 여기가 다 진통이랑 파스 있는데.
그게 더 싸?
이게 더 싸?
아니?
아, 우리가 쓰는 게?
어.
우리 진짜 싼 거 쓰는구나. 우리나라 파스가 좀 비싸.
가격인데 큰 차이는 안 나.
어디 어디 붙일 거야?
그냥 아무 데나 맨날 붙일 때.
아무데나. 아, 이게 나? 갑자기 이걸로 골랐군.
이 사이즈가 괜찮아.
아, 근데 쿨 맞아 얘?
콜?
냉 시원한 파스 맞다. 중간중간에 할인 코너 마냥 이렇게 있어요. 여기 다 진통제 같아요, 뭐. 네.
이부프로펜이랑.
산화마그네슘도 들었어. 몇 통 사지? 우선 2통.
근데 얘는 그 액상은 아니야.
아, 액상, 연질 캡슐인데?
아닌가? 아, 그럼 액상이
액상. 와, 생리통약 되게 많다. 이런 건 처음 봐. 경혈환 이런 거.
얘 싸다.
걔도 살까? 탁센 400.
아니, 115구나. 2,000원이면 싸게 하다. 115나. 얘는 30개짜리거든.
요거 입으로 할까? 5,800원?
응.
싸다. 여보, 뒤에는 감기약 있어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갈근탕 있다.
<laughs> 가격하나.
갈근탕 하나 해놔야겠다. 소패탕은 또 뭐야? 감기 근육통, 이게 갈근탕. 참 이것도 하나 해야지. 이게 다 2,500원씩. 갈근탕 샀어. 옆에 있는 소청룡탕도 샀어. 종류 이렇게 많아. 엄청나다. 아스피린은 없어도 되지.
아, 아스피린 없어도.
아, 나 그거 먹어보고 싶은데 그 차처럼 마시는 거 있지.
아, 여긴.
감기 걸리면. 아, 감사합니다. 플루는 가격이 비싸긴 한데 밤이지. 밤에 아프니까 9,500원. 이거 혹시 하나만 가져갈 수 있을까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
얘는 세트리진 싸다. 1,500원.
연질 캡슐이고 얘는 연질 캡슐 아닌가 본데?
응, 그래서 그런가 봐. 얘는 그 로라리틴이지.
플로리진은?
그러니까 로라리틴이고.
오, 20정이야. 좋네. 아, 성분 좀 용량이 점점 양이 많아지긴 한다.
아니, 용량. 똑같은 성분인데 패키지가 이래. 마지막에 저 베나치오도 한 박스 들고 가야 돼.
베나치오? 베나치오 좋지. 우리 이거 사야 돼. 포비딘?
아, 빨갛냐?
빨간 약 맞지?
프레인데?
스프레이가 더 좋아.
아, 그래? 구내염 치료 그건데, 이건?
아, 그럼 다른 거구나. 1,000원.
<laughs>
1,000원. 마데카솔 필요한가, 우리 여보?
아니, 약 있어.
아, 여기 있네. 애니메디? 애니메디 안 들어오나 봐. 알보칠은 사지 말자. 만성비염에 이거 먹으면 좋대.
글쎄. <laughs>
<laughs> 안 먹어봤잖아. 이거 되게 많네, 이거. 시리즈가. 이거 아까 내가 나 그거 사긴 했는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 위 아플 때 먹는 약. 개비스콘 그때 먹긴 했거든. 개비스콘 비싸긴 하네. 카베진도 있어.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매 보여, 베나치오?
요새 5개짜리.
아, 5개짜리?
10개짜리 저기 있긴 해.
5개 얼마?
3,300원.
3,300원? 이거 하루 100원, 5,000원.
<laughs>
오메가3. 옛날에 이런 거 먹어보려고 그랬었는데. 다리 붓는 것 때문에.
먹으면 좀 효과 좀 있긴 할걸.
모르겠어. 렌즈 착용 중 사용 가능.
아, 이런 게 따로 있어.
걔도 렌즈 착용 사용 가능이야?
응.
이런 거 판다. 이거 일본 거 아니야?
아, 어, 아니야.
글루타치온이다.
아, 그래?
글루타치온. 여기 맛있는 거 많다. 종류가 많진 않네. 그거 비타민 젤리. 아, 거의 내가 먹지, 베나치온. 어디가 줄인지. 아?
근데 줄이 다 빠졌어. 구경 한 판 될 것 같아. 그건 뭐야?
영양제도 잘 안 먹어.
영양제 사기 좋겠다. 근데 영양제 우리 가격을 잘 몰라.
줄이 하나도 없.
우루사 3만 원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았어.
1층만 있어가지고.
그치?
네.
근데 2층 써 있었다며.
2층에서 그냥 누가 내려오길래.
아, 그럼 그냥 주차장인가 보다. 와, 해가 진짜 뜨거워요. 우리 얼마 나왔어?
7만 원 돈 나온 것 같은데.
7만 원이면 싸다. 산 게 많은데 테라플루 이런 거 비싸잖아.
일반적으로 한 3, 4천 원 주고 맨날 사 먹는 거 한 2천 원에 샀어.
응. 와, 그러면 어느 정도 싼 거지?
평균 한 30, 40% 싼 것 같은데? 자주 먹는 약은.
좋긴 하네.
비싼 거는 그래도 12, 20%는 더 싸게 산 것 같은데.
근데 영양제를 모르겠어.
똑같아 한 12, 10% 싼 것 같아.
그 정도? 사람이 많을 만해.
막 싸게 살라고 저기 남대문이나 어디 막 약국 가서 막 사오는 사람들 많은데 애기가 낫겠어.
당분간 약 살 일 없겠다.
그치, 이 정도면 좀 편하지.
진통제도 많이 사놨고.
어.
생각보다 줄이 없었어. 주말인데?
그 줄이 금방금방 빠져서 그런 거야.
계산을 잘해줘가지고.
아까 우리 살 때만 줄 엄청 많.
<laughs> 우리 운이 좋긴 했어.
우리는 줄 안 서고 계산했지.
줄 안 쓰고 바로 계산했어. 점심시간쯤이라 더 그런가?
아, 그런가?
다들 밥 먹으러 가가지고.
<laughs> 제발.
<laughs> 너무 귀여워. <laughs> 강아지만 보면 바보가 돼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GF21. 나중에 기억 안 나면 영상 틀어보면 돼. 저희는 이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. 밥도 먹고 유니클로도 가고 구경도 하고. 오늘 진짜 겪어본 것 중에 제일 더운 것 같아요. 아까 차에 36도 찍혔다 그랬나?
거의 8도가 갔을걸?
<laughs> 차에 38도가 찍혔어요. 미친 날씨. 여기가 저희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실내로 돼 있어서 시원하고 돌아다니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예쁜 거 할인 안 하나? 40에서 70%. 우리 봤던 그거 없나? 밖에 되게 잘 돼 있다. 잘 엄두는 안 나. 호호. 와, 여기 외국 온 것 같네. 좋다. 그늘로, 나름 그늘로 다닐 수가 있네. 이쁘다. 밥부터 먹어야 되기 때문에, 카페 앞에 있어요? 사람 많다. 뭐를 먹을까?
뭐 먹을까? 누가 하나 딱 땡겨야 되는데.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. 이거는 제가 시킨 소고기 카레. 나름 실하게 들어있다. 안 튀었어? 여기는 에잇세컨즈 벨트 보러 왔습니다. 이거 사서 갑니다. 뭐 먹을 거야?
타로 빅매치?
맛있겠다. 저는 잣 호두 과자 사러 왔어요. 그 잣 호두 팥이랑 호두 크림 반반 해주세요. 괜찮겠어?
어, 상관없어.
버블이 없는. 그럼 그냥 타르티네.
어,
아, 난 기본으로 주는 줄 알았어.
나도.
<laughs> 프리미엄 유기농 밀크 아키미 하나 주세요. 콘으로 주세요.
드릴까요?
네. 과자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 과자 되게 얇고 바삭해.
이게 팥이 아니고 슈크림이야?
반반이야.
안 봐.
팥에만 잣 들어있어.
호두가 아니고 잣이야?
호두랑 잣. 되게 빵피가 얇다.
참 있네.
아까 그 메가팩토리 거기에서 약 사온 거 꺼내볼게요. 체할 때 이거 잘 먹거든요. 베나치오 요 10병 한 박스 6,000원 줬고요. 눈엔 점안액 0.5ml짜리 30튜브 들어가 있는 건데 6,000원 줬습니다. 테라플루 라이트 이거는 9,500원 줬고요. 테라플루가 원래 좀 비싸대요. 아, 그리고 이거 비타민C 젤리 이거 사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이거 900원. 이거 에드빌 연질 캡슐 30알짜리거든요. 이거 한 통에 6,000원. 진짜 싸다. 이거 원래 얼마나 하지?
일단 보통 10개 들은 거 사면 3,000원 돈 하지.
10개 3,000원? 와, 근데 얘는 30알 들었거든요? 그거 소독하려고 산 건데 1,000원. 요거 탁센 10알짜리 2,000원. 이거 이지엔 30알짜리 요것도 진통제거든요. 요거 하나에 5,800원씩. 이거 남편 비염약 하나에 1,500원.
귀엽네.
이게 땀이 쫙 빠지면서 저는 이거 몸살 걸렸을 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요거 3,000원 줬습니다. 얘는 처음 사봤는데 소패탕이거든요. 얘는 2,500원인데 콧물, 기침, 기관지염, 비염 이렇게 써있어요. 성분이 다 마황, 작약, 건강, 감초, 계지, 세신, 오미자, 반하 막 이런 걸로 돼 있는 거예요. 알러젯 한 통에 이거는 지금 20캡슐짜리인데 이것도 비염약이거든요. 한 통에 4,000원씩. 그리고 얘도 비염약 세티리진.
아까 말했어.
말했군. <laughs> 이거 누가 아까 계속 맛있다 그랬는데 미놀.
<laughs>
요거 4,000원. 이게 목 아플 때 먹는 건가 봐요.
스트렙실 같은 거.
아, 스트렙실 같은 거. 이거는 파스예요. 시원한 파스, 쿨 파스고요. 사이즈는 한 요만하더라고요. 남편이 사이즈가 좋다고 해서 샀습니다. 40매짜리고요. 얘가 8,000원이에요. 8,000원. 요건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요거 2,000원. 이렇게 해서 총 79,500원 들었습니다. 한번 가보니까 그 생각처럼 엄청 막 창고가 막 어마무시하게 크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 거는 다 있고 진통제 같은 거 그런 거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사놓기 좋을 것 같아서 잘 사온 것 같아요. 먹어봐야지. 오늘 저녁은 교회 분들이랑 교회 찬양팀이 생겼어요. 원래 교회 찬양팀이 없었는데 연습하고 같이 저녁으로 중국집 먹고 그러고 왔습니다. 이거 냄새 그 비타민C 음료 냄새 나요. 맛있어요. 그러면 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